여러분, 오늘 우리가 파헤칠 이야기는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두 사람. 별표 별표 박보영 곱하기 진영, GOT7, 별표 별표 위 러브라인 미스터리입니다. 로맨스 장르의 절대 강자. 특유의 사랑스러운 비주얼과 자연스러운 연기로 수많은 파트너와 케미 장인이라 불려온 배우 박보영. 그녀는 작품만 하면 상대 배우와 열애설이 따라붙을 정도로 치명적인 시너지를 만들어냈지만 모든 소문은 한 번도 사실로 드러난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잔잔하지만 깊은 감성으로 시청자를 사로잡는 남자. 아이돌을 넘어 연기로 확실한 입지를 다진 갓세븐 진영. 서정적인 분위기, 따뜻한 보컬, 섬세한 표현력까지 갖춘 그에게 로맨스 장르는 말 그대로 최적의 무대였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두 사람이 같은 BH 엔터테인먼트 소속이라는 점. 그리고 2025년 tvN 넷플릭스 드라마 우리의 미완성 서울, Our Unwritten Seoul, 별표 별표를 통해 처음으로 만나 호흡을 맞추게 되었다는 사실이 모든 소문의 시작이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터져나온 자연스러운 케미, 인터뷰 속 미묘한 시선, 현장 스태프들이 전한 몇 가지 흥미로운 정황들까지. 이건 연기인가? 아니면 진짜 감정일까? 두 사람 사이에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는 걸까? 오늘 영상에서는 박보영과 진영을 둘러싼 이야기를 모든 단서와 비하인드 순간을 중심으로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미완성 서울에서의 협업은 그야말로 두 사람의 케미를 폭발시킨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박보영은 쌍둥이 자매 유미지 유미래를 동시에 연기해야 하는 배우 인생에서도 드물게 찾아오는 큰 도전에 맞섰습니다. 겉보기에는 완벽하지만 내면은 외로운 미래, 상처를 숨기지 않는 강단 있는 미지. 박보영은 두 인물을 오가며 감정의 결을 완벽히 나눠내며 시청자들의 감탄을 받았죠. 그 세계에 등장한 인물이 바로 진영이 연기한 이호수. 교통사고의 트라우마를 지닌 유능한 변호사이자 차분한 겉모습 뒤에 깊은 상처를 숨기고 있는 인물입니다. 미지와 가까워지며 서로의 공허함을 메워가는 과정 속에서 두 사람은 마치 현실 연인처럼 자연스러운 장면들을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서울 도심에서의 첫 데이트, 예고 없이 강렬하게 이어진 키스씬, 12화의 코 비비기, nose rubbing 장면까지 모두가 이건 연기가 아니라 진짜 감정 아닌가? 라는 말을 끌어낼 정도로 달콤했습니다.
시청률 최고 8.4%를 기록한 이 작품에서 가장 큰 화제는 바로 별표 별표 둘의 케미가 왜 이렇게 리얼하냐 별표 별표는 점이었죠. 인터뷰에서 박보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 역할을 동시에 연기하느라 정신없이 바빴지만 진영 씨와의 호흡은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비가 오면 제가 우산 없는 것도 입고 있는데 본능처럼 씌워줄 것 같은 느낌? 그러자 진영도 미소 지으며 말했죠. 보영 누나에게서 나오는 에너지가 달라요. 그래서 연기할 때 저도 모르게 더 자연스러워졌습니다. 하지만 그 자연스러움이 오히려 열애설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열애설 분석 2025년 6월 시작 오른쪽 화살표 7월 최고조. 드라마가 방영되던 6월 데이트 장면과 키스씬이 너무 현실적이라는 반응이 쏟아지면서 처음으로 혹시 라는 의문이 생겨났습니다. 그러나 진짜 폭발은 6월 29일 종영 직후였습니다. BH 엔터테인먼트가 공개한 비하인드 컷과 화보들이 SNS 전체를 뒤흔들었기 때문이죠. 2025년 7월 15일 포토부스 커플샷 논란. BH가 공개한 폴라로이드 사장은 사실상 연인 사진 그 자체였습니다. 볼 맞대기, 이마 맞대기, 박보영이 진영 어깨에 기대는 포즈까지. 올크팝은 별표 별표, 실제 커플 같은 케미를 과시했다. 별표 별표 고 보도. 국내외 팬들은 X, 트위터에서 둘이 왜 이렇게 다정해? 라는 반응으로 난리가 났습니다. 2025년 7월 24에서 26일 ELLE 코리아 화보 대폭발. ELLE 화보는 열애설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침대에서 이어폰을 나눠 끼고 소파에서 거의 키스 직전처럼 가까이 누워있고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짓는 장면. 비하인드 영상에서는 진영이 키스씬 중 너무 몰입해서 박보영이 깜짝 놀랄 정도의 강한 키스 장면까지. 배우 한지민은 이를 보고 이 케미는 혈당을 폭발시키네요 라고 농담할 정도였습니다. 대중 반응, 뚜렷한 찬반 양극화. 긍정 반응, 10호. 나이차 4살, 완벽한 조합인데? 둘이 거의 신혼부부처럼 보임. 해외 팬덤에서도 케미 천국이라며 열광. 부정 반응, 네티즌. 너무 나갔다, 불편하다. 홍보용 과몰입 아니냐. 이렇게 진영만 밀어주는 건 이남주 팬 무시 아님? SNS에서는 #PARKBOYOUNGJINYOUNGDATING 해시태그가 7월 내내 인기 검색어로 떠올랐습니다. 양측 반응 ampersand 현재 상황. 흥미로운 점은 양측 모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는 것. 부인도 인정도 없는 완벽한 전략적 침묵. BH 엔터테인먼트 특유의 방식이기도 합니다. 박보영은 이후 인터뷰에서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케미는 오래된 연인 같았지만 어디까지나 연기일 뿐이에요. 진영 역시 사생활 관련 언급 없이 2026년 GOT7 활동 준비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까지 2025년 12월 둘이 사귀고 있다는 직접적인 증거는 전혀 없습니다. 따라서 이번 열애설은 K-드라마 업계에서 흔히 보이는 연기 오른쪽 화살표 화보 오른쪽 화살표 비하인드 오른쪽 화살표 과몰입 열풍의 전형적인 사례로 보입니다. 박보영 곱하기 진영 열애설은 현실 같은 케미, 화보의 과몰입 비주얼, 그리고 팬 네티즌의 상반된 반응이 더해지며 2025년 여름을 가장 뜨겁게 달군 이슈 중 하나였습니다. 지금으로서는 두 사람은 프로페셔널한 동료 배우일 뿐이지만 이들이 만들어낸 감정선과 케미스트리는 분명 하나의 현상으로 남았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댓글과 의견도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